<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오늘 오후장에 상한가가 두 개가 또 터졌어요. 네, 그래가지고 기분이 좋아서 또 오늘 또 한 칸 또 찍습니다. 한 개는 한국 특수형광이라고요. 한국 특수형광. 네, 그리고 코이즈하고 두 개가 또 터졌네요. 그리고 제 관심 종목에서 오늘 상한가가 총 6개인데 3개가 나왔어요. 3개가. 3개가 관심 종목이 나왔습니다. 데일리하고 한국특수형광하고 코이즈하고 3개가 나왔네요. 오전에 4개가 나왔었는데 하나는 상한가가 풀려가지고 종가에 3개로 끝났습니다. 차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저쪽 거하고 같이 해가지고 120만원 정도, 120만원 정도 먹었네요. 이 차트를 보면은 이 한국 특수형광인데 이 차트가 내려오다가 양바닥 찍었죠. 여기 찍고 양바닥 찍었잖아요. 한 바닥, 두 바닥 여기 길게 양바닥 찍었죠. 길게 양바닥 찍은 거 좋다겠죠? 저번에도. 네, 여기서 상승했습니다. 이게 장기적으로 보면은 이 주식도 한국 특수형광 이것도 저평가돼 있어가지고 3,000원 이상은 간다고 봅니다. 3,000원 이상은. 네, 내려오면 또 매수하면 됩니다. 이런 종목은. 근데 오늘은 상한가에서 물량이 많이 터져가지고 팔자가 많아서 내일은 안 올라갈 것 같은데 혹시 모르겠네요. 또 지켜봐야 알죠. 데일리도 그래가지고 매도를 했는데 생각외로 많이 가네요. 네, 알 수가 없거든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매도를 했어요. 그리고 코이즈도 마찬가지죠. 여기서 내려와가지고 여기서 양바닥 찍고 1차 상승하고 또 약간 눌림목 쳤다가 오늘 상한가 올라갔죠. 네, 이런 식으로 바닥을 만든 거냐, 그 차트를 만들었다가 저기 만드는 차트를 이런 게 접근을 해야지 마음 편안하게 그냥 기다리면 돈입니다. 기다리면은 뭐 테마주 이런 거 쫓아다닐 필요가 없어요. 그런 거 잘못해가지고 물리면은 빼도 박도 못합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서 얘기하는 종목은 뭐 추천하는 건 아니니까 본인들이 알아서 처리하세요. 제가 뭐 이거 사람마다 추천을 안 합니다. 오늘 저 같은 경우는 케이프를 조금 많이 매수했어요. 케이프를 한 11,000주 매수했는데, 네, 상당히 좋아요.
이건 장기적으로 가져가면 더블은 뭐 그냥 무난히 먹을 종목인데, 제가 MS 오토텍이라고 2,400원에 그것도 이제 더블, 장기적으로 더블을 본 건데 오늘 보니까 6,000원이 돼요. 저는 그때 그 4,000원대에서 매도하고 나왔거든요. 오늘 보니까 6,000원이더라고요. MS 오토텍. 그 당시에는 저평가가 됐는데 지금은 이제 재평가라고 봐야죠. 회사 가치가 가치 정도 올라와 있거든요. 근데 주식은 올라가면 회사 가치보다 뭐 2배, 3배 이상 올라가니까 저는 최소한의 그 회사 가치까지는 보니까 지금 현재는 회사 가치가 됐습니다. MS 오토텍이라고 쳐보면 나와요. 그리고 이 저평가가 되고 좋다고 다 가는 건 아니에요. 생전 안 가는 것도 있어요. 싼 주식도. 이 풍광 같은 것도 여기서 금방 날라올 것 같지만 이게 안 가잖아요, 쉽게. 이런 식으로 저평가됐다고 해가지고 다 가고 또 뭐 고평가되고 회사가 안 좋다고 안 가는 게 아니에요. 그 관리 종목 뭐 이런 종목도 막 날아가는 거 많잖아요. 그 내일 모레 부두될 회사도 엄청나게 올라가는 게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해먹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해먹고 이제 내려와서 이제 회사가 퇴출되는 경향이 많은데, 이제 그렇지 않고 그냥 퇴출되는 경우도 있고 또 한번 이렇게 해먹고 퇴출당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 알 수가 없어요, 주식은. 그래가지고 그런 안 좋은 회사 들어갈 때는 그 많이 들어가면 안 돼요. 자기 자본의 10분의 1만 들어가야 됩니다. 한국 특수형광은 저번에도 그 들어가가지고 많이 먹었는데, 예전에 여기에서 보이죠? 여기에서 제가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예전에 여기 완바닥 찍고 투바닥 찍었잖아요. 여기요. 내려왔다가 엄청 올라갔죠? 여기서 2,300원짜리가 5,500원까지 올라갔으니까. 예. 저야 먹을 때 여기 3,500원 요 정도에서 매도하고 말았는데, 여기서 먹으려면 이제 보면 여기서 여기까지 두 달을 기다려야 돼요. 5,500원까지 두 달. 여기서 두 달 기다려가지고 뭐 5,500원에 파는 이익보다 여기서 팔고 또 다른 거에서 계속 먹으면 두 달 먹으면 이거 먹은 거 못지않게 벌죠. 네. 네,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주식 할 줄 모르는 사람은 자기 목표가가 있으면 기다리면 되는데, 만약에 안 가면, 안 가가지고 다시 내려와가지고 기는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낭패이기 때문에 항상 일부는 이익을 챙길 줄 알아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차트를 보고 회사를 보면은 네, 거의 실패하질 않아요. 실패할 확률이 없습니다. 이 코이즈 같은 경우도 전에 여기서 제가 들어가 가지고 여기서 좀 많이 먹었는데, 여기에서 여기 바닥하고 여기 바닥하고 찍어 가지고 1,500원대에서 2,000원까지 올라갔죠. 여기서 많이 먹었습니다. 여기에서.
여기에서 여기서 여기 배당나게 해가지고 여기서 잡아가지고 많이 먹었는데 이게 유상증자를 조금 했기 때문에 물량이 여기서 나와가지고 더 떨어진 거예요. 이게 그 유상증자 해가지고 더 떨어졌어요. 여기까지. 유상하고 무상하고 같이 했거든요. 그러고 지금 다시 또 가잖아요. 거기까지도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싼 거는 만약 여기서 물렸다고 하더라도 안 팔고 기다리면 본전이 옵니다. 이렇게 시간은 좀 걸리더라도 그 대신에 여기서 이제 추가 매수를 했으면 돈을 벌죠. 기다렸다가 벌게 돼 있어요. 제가 얘기했죠? 신경 쓸 필요 없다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그 손절이라는 게 없어요. 손절. 손절하는 매매는 저는 하지 않는다고 했죠. 네. 손절은 돈을 까먹고 파는 거기 때문에 주식에서 실패하는 거예요. 물론 손절할 주식은 꼭 손절을 해야 됩니다. 손절 안 하면 큰일 납니다. 뭐 이즈미디어 같은 거 이런 것도 지금 차트는 참 좋은데 저평가되고 이런 것도 참 좋은데 언제 갈지 모르죠. 뭐 주식은 언제 갈지 가는 걸 몰라요. 가는 거를. 그리고 제가 오늘 성우전자 조금 매수했거든요. 성우전자 조금 매수하고 서울제약도 좋아요. 서울제약도 지금 사놓으면 빠지면 더 잡으면 되니까 서울제약 같은 경우도 기다리면 항상 수익을 주더라고요. 서울제약. 그리고 이 TPC 글로벌 이것도 보면은 지금 안 가요. 밑에도 기고 있잖아요. 저평가 됐는데. 지금 저평가 됐다고 가는 게 아니에요. 차트가 별로 좋지 않아요. 차트가. 거래량이 없잖아요. 거래량이. 어느 정도 거래량이 좀 있어야 되는데 거래량도 없고. 대주산업은 여기서 바닥 찍고 한 번 해주고 두 번 해줬죠. 네, 다시 내려오면은 또 한 번 이런 식으로 좀 기다렸다가 매수하면 됩니다. 그리고 서연탄메탈도 제가 해놓은 건데 여기서 계속 잔파도가 타잖아요. 이렇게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지 잔파도가 상당히 커요. 이게 여기서 한번 크게 한번 해주고 맨날 몇십만 원씩 먹어요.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10만 원씩 10만 원씩 이렇게 5만 원도 먹고 계속 먹습니다. 왜냐하면 더 빠지질 않으니까 이런 거는 마음이 편하잖아요. 조금 먹어도 저평가 됐기 때문에 만약에 이렇게 빠지면 주워 담아야죠. 주워 담아야죠. 예전에 누가 종목을 알려달라고 해가지고 한 종목을 알려줬거든요. 많이 저평가 됐으니까 만약에 빠지면 집 팔아서 사라고 내가 그랬거든요. 농담으로. 근데 그 주식이 더 빠졌어요. 빠지고 최하 2배는 간다고 했는데 7배가 갔습니다. 장기적으로. 1년 기다렸는데. 그런 식으로 저평가된 건 오래 들고 있으면은 많이 먹게 됩니다.
이스타코도 이제 바닥 찍고 올라가려고 하네요. 이스타코. 네, 이런 식으로 지금 좋은 것만 이게 대충 실어놓은 건데, 에코캡 같은 경우도 여기서 이제 바닥 찍고 1차 상승하고 2차 상승하려고 하고 있죠. 이런 식으로. 너무 길게 끌다 보면 지루하니까 잔파도를 타야 됩니다. 잔파도를. 네, 오늘은 오후에 상한가를 또 먹어가지고 수익이 백몇십만 원 나가지고 아주 기분이 좋아서 다시 한번 찍어봤습니다. 네, 저녁 잘 보내시고요. 네, 고맙습니다.